안녕하세요. 한인복지상담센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업데이트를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calfresh, 바로 이 푸드 스탬프 수혜 금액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calfresh 푸드 스탬프 수혜 금액이 바로 변경이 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2020년 3월부터 calfresh 수혜 가정들에게 원래 받아오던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추가로 지급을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추가로 지급해오던 금액이 2023년 2월 말로 중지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따라서 그동안 인상된 금액으로 받아오던 2월달 CalFresh를 3월에 마지막으로 받게 되고요. 4월부터는 원래 받던 금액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궁금한 질문사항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을 드림으로 여러분들의 이해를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lfresh Emergency Allotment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calfresh Emergency Allotment란 기존에 받아오던 정기적인 calfresh 금액에 일시적으로 추가 지급한 금액을 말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에 식품이 필요한 가정을 돕기 위해서 국회에서 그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거를 Consolidated Appropriations Act of 2023라고 하는데요. 이 법 통과로 인해서 2020년 3월부터 수혜 가정에 적어도 월 95달러 이상의 추가 금액을 지급을 해왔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변화가 발생하게 되나요? calfresh Emergency Allotment가 2023년 2월 마지막 날로 끝나게 되고요. 3월에 마지막 Emergency Allotment가 지급이 됩니다. 이러한 변화가 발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관련법의 규정에 따라서 calfresh Emergency Allotment 지급을 중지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2023년 4월부터는 지금보다 더 적은 금액을 받게 될 것입니다. 팬데믹 이전에 정기적으로 받아오시던 금액을 다시 받게 되는 거고요. 그동안 팬데믹으로 인해 추가로 받아오던 금액을 더 이상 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무료 식품 관련 추가적인 정보는 어디에서 알아볼 수 있을까요?
지역 푸드뱅크에서 무료 식품을 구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전역에 걸쳐서 지역마다 저소득 주민들에게 무료 식품을 제공하는 푸드뱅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시는 그 거주지 가까운 곳을 찾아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 웹사이트, 여기 보이는 웹사이트 www.cafoodbanks.org/find-food 그곳을 통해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동안 많은 분들이 더 이상 푸드 스탬프를 못 받게 되는 것으로 오해하시거나 아니면 푸드 스탬프 추가 지급 금액이 중지되는 것과 관련해 많은 질문을 해오셔서 이 궁금한 점들을 해소하기 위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2023년 맞이하셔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는 한인복지상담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